이 승부의 긴장감을 위해서 잠깐 상체를 하고 오겠습니다.
어? <laughs> 아, 봐주는 거잖아. 저 봐주시는 거잖아요, 지금. 대결, 대결 한번, 한번 맛보기 하고 해볼까요? 한 개 참여 한번 해볼까? 어, 코드를 입력해야 돼? 친구 없는 사람 못하나요? 아, 진짜? 그럼 못하겠네. 친구가 없어서 저 오늘 게임, 어, 그렇게요. 저 오늘 게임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됐다. 아, 진짜? 자, 갑시다. 한번 해봅시다. 헬스장 좀 괜찮네. 헬스장 좀 괜찮죠? 이 마법 대결 나 냥이가 참관하도록 할게. 마법청 공식 왜 뭐래. 하나씩 골라. 오케이. 상마력과 마음가짐을 그럴 수 있는 최고의 룰이지. 다 썼으면 나오시지? 어. 어. 이 사람, 이 사람 멋있는데 내 이두를 욕하는 거 참을 수 없대. 마이 데스티니 해볼까? 아, 생명의 육각수 해볼까? 아, 아, 정하면 못하네. 마이 데스티니도 단백질 보충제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나가면 될 뿐.
마이 데스티니도 단백질 보충제도 전부 당신의 것. 모두 힘으로 바꿔 걸어 나가면 될 뿐.
뭐야, 왜 이렇게 잘하세요? 뭐야, 거짓말 치지 마세요. 뭐야, 뭐야, 성우야, 뭐야. 이 게르마늄 팔찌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불주먹이다!
이 게르마늄 팔찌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불주먹이다.
뭐야, 지금 중고 신참님 초보들 기꺾는 그런, 그런 사람인가요? <laughs> 자, 와, 나 나름 나쁘지 않은 마법소녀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는데. 깨어나세요, 광배근이요! 복근이 위험에 처했어요. 당신이 필요해요.
깨어나세요, 밤님. 주문은 사랑과 감정을 듬뿍 담아서 외쳐주세요.
어, 됐어, 됐어, 됐어. 한 방 먹였어. 왜 이렇게 약하게 때리죠, 저는? 좀 하기 힘들 것 같아. 백제 금동 대향로가 다섯이 모이면 반드시 하나는 이두근이 있어! 근데 이거 진짜 마법 주문이 아닌 것 같은데? 백제 금동 대향로가 다섯이 모이면 반드시 하나는 이두근이 있어!
이른 밤이 다섯이 모이면 반드시 하나는 이두근이 있어.
아니 방금 다르게 말하신 것 같은데 왜 제가 졌죠? <laughs> 왜 제가 졌죠? 이상한데? 이거 이상한데? 오, 이거 뭔가 이상한데? <laughs> 아니 잠깐만요. 저 정말 진심을 가득 담았는데. 시작은 도수치료였어. 하지만 그 밑바닥엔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있었어. 그런가? 나 진심이 부족했나? 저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치료였어.
어, 오케이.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있었어.
약간 높낮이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약간 높낮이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한 마리 늑대. 아, <laughs> 아이 봐주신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잘한 거예요. 한 마리 늑대가 다섯이 모이면 반드시 하나는 제과 제빵 명장이 있어.
한 마리 늑대가 다섯이
아! 아, 맞나봐. 나한테 승리, 약간, 약간, 약간 승리할지도? 라는 생각을 이렇게 해주려고 대충 하신 건가 봐. <laughs> 어, 그니까 희망 심어주려고. <laughs> 삼권 분립도 강한 자극도 당신이 만들어낼 허상일 뿐 결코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
삼권 분립도 강한 자극도 당신이 만들어낼 허상일 뿐.
어, 나 세게 때렸어. 저 세게 때렸어요. 아, 할만한데? 할만한데? 제가 그거 역전, 역전승 할, 아, 아닌가? 내가 너무 많이 맞았네. 생명의 육각수, 여기 대머리 마법소녀 한 잔 부탁해요. 부탁해요.
생명의 육각수, 여기 대머리
뭐야? <laughs> 생명의 육각수. 어, 좀 하시는데? 이거 잘 살리시는데? 아, 아, 왜 이렇게 잘하시지? 아. 우랄 산맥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두근두근 마이 데스티니도 함께 춤추게 해줘!
Listen carefully. 우랄 산맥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My destiny도 함께 춤추게 해줘.
아, 저 한 방 맞으면 이제 죽거든요. 아, 대머리 마법소녀 할 걸 그랬나? 언젠가 동방예의지국에게도 알려주지. 생명의 육각수를 만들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
이 승부의 긴장감을 위해서 잠깐
어? <laughs> 아, 봐주는 거잖아. 저 봐주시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얕보지 마라. 저 정도 대머리 마법소녀 마셔내지 못하고서야 무엇이 뜨거운 심장인가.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봐! 저 정도 대머리 마법소녀 마셔내지 못하고서야 무엇이 심장인가?
어. 그러니까요. 점지 말라고 봐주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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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이거 마지막 승부입니다. 마지막 승부입니다. 아, 드림, 드림 해볼까? 음, 마법소녀답지 않은 단어인데? 진짜, 와, 이렇게 조절한다고? 드림으로 물들어라! 상담 담당 선생님 일깨워라! 아, 엄청 진심 담겼죠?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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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역시 봐준 거였어.
드림으로 물들어라! 상담 담당 선생님
<laughs> 아, 나한테 희망을 주고, <laughs> 희망을 주고. 아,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한번 맛봤네요. 아, 이렇게 뉴비한테 또 희망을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이분이 이거 하신 분이 진짜 잘했거든요. 그래서 그의 의지를 이어받아. <laughs> 아, 이번에는 천하제일 마법대 회장 한번 가봅시다. 이 마법 대결, 나 안녕이가 참관하도록 할게. 오케이, 가봅시다. 과연 이번에는 저 제대로 된 마법소녀가 될 수 있을까? 어, 이런 애 송이라니, 후후. 어, 어, 재미있고 난 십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았는데. 아, 홍염의 레드 드래곤. 어, 선택 빠르신데. 홍염의 레드 드래곤도 복근도 당신이 만들어낼 허상일 뿐 결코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 홍염의 레드 드래곤도 복근도 당신이 만들어낼 허상일 뿐 결코 당신을 해치지 않는다! 이번에 제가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laughs> 아, 재밌네, 재밌네, 재밌네요. 역시 승리의 맛 달콤하다. 지금이라면 더러운 탐욕조차 여유롭게 이길 것 같은 항문외과다. 항문외과를 고르셨어? 쉽지 않은데. 지금이라면 더러운 탐욕조차 여유롭게 이길 것 같은 항문외과다.
숙청. 어때? 숙청 좀 세 보이는데? 고도로 발달한 숙청은 군필 여고생과 구분할 수 없다! 고도로 발달한 숙청은 군필 여고생과 구분할 수 없다! 어... 뭐하지? 주택자금 대출. 저 마법소녀거든요? 그쵸? 마법소녀거든요? <laughs> 설령 이 길의 끝이 주택자금 대출이라도 난 우랄산맥을 향해 걸어가겠어. 쉽지 않죠? 저도 나름
설령 이 길의 끝이 주택자금 대출이라도 난 우랄산맥을 향해 걸어가겠어.
어, 강귤님도 점점 점점 잘하시는데? 하지만 제가 저의 승리. 아, 저도 약간 이번에 한번 봐드릴까요? 아, 저도 이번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끝나면 조금 노잼이니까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강귤님 이기십시오. 강귤님 화이팅. 강귤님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고도로 발달한
<laughs>
게르마닉 팔찌와 구분할 수 없다. 봐주지 마.
가볍게 가겠습니다. 가볍게. 지금이라면 깊고 어두운 심연조차 여유롭게 이길 것 같은 상담 담당 선생님이다.
지금이라면 깊고 어두운 심연조차 여유롭게 이길 것 같은 상담 담당 선생님이다.
강건한 건강의 힘. 항무외과 되게 좋아하시네. 어두컴컴한 강건한 건강의 힘과 인적 없는 길이야말로 바로 나의 황무외과다. 아.
제법이구나 마밤소녀. 내가 졌다.
어, 왜 내가 이긴 거야? <laughs> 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헥토파스칼킥의 힘으로 방귀를 파멸에 이르게 하라.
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헥토파스칼킥의 힘으로 방귀나 먹어라 이름밤.
<laughs> 뭐라고 뭐라고? 방귀나 먹으라고? <laughs> 아, 아 진짜 웃기네. 재밌었습니다, 강규님. 아, 마지막에 큰 웃음 주셨네. <laughs> 방귀나 먹어라. 아, 재밌었습니다. 저에게 승리의 맛을 이렇게 또 보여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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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습니다.